오늘은 제가 매일매일 이용하는 쿠팡에서 사용했던 제품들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전부 내돈내산으로 리뷰한 제품이니 천천히 구경해보세요. 먼저 정말 자주 사용하는 유한락스의 멀티액션 곰팡이 제거제입니다. 일반 락스와 다르게 분사 시 거품 타입으로 나오는데요. 사용법이 엄청 간단해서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오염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난 뒤 솔로 살살 문질러 씻어내기만 하면 끝입니다. 효과가 꽤 좋아서 여러 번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많이 찌든 때나 곰팡이들은 화장지나 키친타월에 덧대어 뿌려서 3, 4시간 후 물로 헹궈주면 제거가 잘 돼서 이 방법도 자주 애용하고 있어요. 청소 중에서 화장실 청소가 제일 귀찮고 힘들잖아요. 이렇게 거품 타입은 사용법이 간편해서 좋은 것 같아요. 거품 타입의 다른 제품들도 사용해 보았지만 결국 돌고 돌아 유한락스로 구매하게 되더라고요. 유한락스의 거품이 좀 더 밀도 있고 진하고 풍성한 거품이 생기는 것 같아요. 분사력도 좋아 한번 펌핑할 때 쭉쭉 잘 나오고요. 그리고 이런 락스 제품들을 사용할 때는 꼭 환기를 하셔야 하는 거 알고 계시죠? 편리한 화장실 청소용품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려요. 제가 소개해드릴 분무기는 촘촘한 미스트의 안개분사 형식이에요. 분무기를 길게 눌러주면 3, 4초간 연속 분사가 되는데 분사 시간도 길고 분사 범위도 넓어서 여러 번 펌핑을 하지 않아도 되니까 식물한테 물을 줄 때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간혹 침 나오듯 나오는 분무기도 있는데 이건 촥 뿌려지니까 저희 딸 머리를 묶어줄 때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물의 입자들이 곱게 뿌려진다고 해야 할까요? 플라스틱도 제법 견고해서 더 사용감이 좋았던 것 같아요. 또 거꾸로 뒤집어서도 사용이 가능해서 손의 피로를 줄여주기도 하더라고요. 간혹 분사가 잘 안 될 때가 있는데 이건 내부에 공기 압력이 차 있는 상태여서 반복 펌핑을 해서 압력을 빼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된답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이럴 때가 있어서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사용감이 좋고 가격 대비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두유를 선택한 이유는 나이가 점점 드니까 탈모 예방, 뼈 건강 이런 거에 자연스럽게 눈이 가서 검은콩 두유 제품을 찾아서 먹게 되었는데요. 쿠팡에서 제일 잘 팔리는 제품이길래 구매해봤는데 개인적으로 두유를 좋아해서 여러 브랜드의 두유를 먹어보았는데요. 이 제품이 제일 제 입맛에 맞더라고요. 이 두유는 비리지도 않고 진하면서 많이 달지도 않아요. 그래서 딱 좋더라고요. 먹고 나서도 깔끔하고 고소한 느낌이라서 좋았어요. 저는 190ml로 구매해서 먹고 있는데 아침을 잘 먹는 편이 아니라서 아침 대용으로 먹고 있습니다. 이때 견과류도 같이 챙겨가는데 견과류가 몸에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또 너무 많이 먹으면 고칼로리다 보니까 좋지 않다고 하는데 이 제품은 견과류 하루 적정 권장 섭취량인 14g이 들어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안에는 아몬드, 캐슈넛, 크랜베리, 그리고 요거트, 해바라기 씨 이렇게 딱 제가 좋아하는 것들만 들어있어서 더 마음에 들었는데요. 요거트나 샐러드에 토핑으로 해서 먹기에도 좋고 또 신선도 유지를 위해 튼튼한 포장지에 들어있어 견과류들이 눅눅하거나 묵은내가 나지 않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동성 만능 크리너입니다. 찐득한 찌든 때 닦을 때는 동성 크리너 이 제품을 추천해드릴게요. 청소 업체분이 소개해주셔서 저도 구매해보았는데 재질은 일반 물티슈와 청소포 이런 것들과 조금 다르게 약간 빳빳하고 맨질맨질한 원단으로 되어 있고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냉장고나 전자레인지, 마우스, 키보드 정말 이곳저곳 잘 사용 중인데요. 특히나 기름 찌든 때가 정말 잘 제거가 돼요. 사용하고 나면 끈적한 부분들이 순식간에 매끈해져요. 너무 잘 닦여서 앞으로 자주 구매해서 사용할 것 같아요. 단 맨손으로 사용하게 되면 손이 쉽게 건조해질 수 있으니 저처럼 장갑을 끼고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지금 보이시는 화면처럼 좋아요와 구독을 설정해 주시면 매주 새 영상이 올라오실 때마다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강요는 아니고요.